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무자본 창술가 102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Alt Q를 누르시면은 퀘스트 창이 나오는데 역관 퀘스트 5분 만에 all clear하기 지금부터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장처럼 따라해보려다가 손 떨려서 못했어요. 뭘요? 아, 그랬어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럴 때는 일일이 구하시는 게 답이고요. 아, 저는 이제 스승님이 있고, 제가 이렇게 걸어왔던 길 있잖아요. 스승님이 있고 마을 주민이고 그리고 가족관계까지 있어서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었을 때 무자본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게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인맥이나 어떤 인간관계가 돈 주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따뜻하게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 계실 때 가능한 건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유튜브로 보게 될, 그리고 녹방으로 보게 될 시청자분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마을 가입하시고 주민 되시고 스승 얻으시고 그 다음에 뭐 가족까지 끼시면은 충분히 도움을 받게 됩니다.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제자가 일을 못해. 제자 혼자 <clears throat> 전파땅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역관 퀘스트 5분 만에 컷, 5분 컷으로 all clear하기 지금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역관이 어디 있는지 봐야겠죠? Alt X를 누르신 다음에 얘가 3척에 있었거든요. 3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을로 이동. 오케이, 3척. 오케이. 3척으로, 3척의 동쪽이었나? 어디에 있었지, 얘가? 위쪽에 있었나? NPC. 3척의 남서쪽에 있다고. 예, 남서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네요, 역관.
고민 상담은 언제나 환영이라네.
역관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마을로 들어오세요. 자, 여기서부터 왼쪽 마우스 클릭 계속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맨 처음에 첫 번 퀘스트가 어떻게 클리어 됐냐면은, 자, 장금이 퀘스트를 다 깼거든요. 그래서 역관 퀘스트, 맨 첫 번째 퀘스트인 장금이의 옷 구하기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호박석부터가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부터가 관건입니다. 여기서부터 스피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전 옆으로 오시고 준비물은 한 10억만 챙겨주세요. 10억. 10억만 <laughs> 챙겨주시고요. 여기서 검색을 해서 굳이 구하지 않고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한, 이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를 한 다음에, 네, 잠시만요. 구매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호박석 30개. 야, 30개면은 지금 이거 100만원, 300만원, 400만원이네. 자, 다음 퀘스트는요, 무명 15개. 무명 10억 간단히 말하시네. <laughs> 무명 여기 있다. 여기 좋아. 15개. 아, 할만하다. 10억 아니다, 여러분들. 10억은 아닐 것 같아요. 한 1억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준비물 1억. 1억은 뭐 금방 할 수 있죠. 구리광석.
어우, 야, 잠깐만, 이게 몇 개라고? 30개? 30개면 3천만원이네. <laughs> 잠시만요. 예. 구입해. 안 되네, 구입이. 30개. 야, 250이면 30개면은, 와, 야. 한 700만원 하네요. 네. 아니다, 700만원이라 7천만원 하네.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정정합니다. 5억. 5억이면 됩니다. 5억. 10억을 <laughs> 벌려면 노세가 몇십 개. <laughs> 이제 군주 온라인 화 되셨어. 노세 몇 개지? 아, 노세가 뭐 1800만원에. 네, 자, 다시 한번 구리광석을 구했다가 이번엔 노세를 만들어서 갖다 주시겠습니까? 자, 자본이 있을 때의 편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준비물이 있었을 때에 가능하다는 거 5분 컷 보여드리겠습니다. 은광석. 그렇지. 은광석 25개. 5분 컷 가자! 야, 진짜 돈 많이 드네, 여기. 소금. 소금 몇 개죠? 소금은 되게 싸네요. 예, 한 7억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스승님분들, 예, 7억 정도면은, 예, 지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나이스. 다음 퀘스트 전복을 120개 캐오라고 하네요. 체험 삶의 현장도 아니고. 그렇지, 전복 캐고. 그렇지, 좋아요. <laughs> 스승이신데 7억 제자들에게 후원 가나요? 제자들 안 들리게 채팅해주세요. 예, 옐띠님 어서오세요. 귀에서 물라님 어서오세요. 해삼 120개. 해삼. 야, 뭐 해삼이 이렇게 비싸. 30만원이나 해. 횟집 망하게 생겼네. 어? 그냥 캐고 말겠다. 나목 60개. 그렇지. 제가 뚝딱 계산해 봤을 때, 예, 전자 두뇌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거의 한 5억 정도면 될 것 같아요. 5억은 여러분들 벌기 쉽습니다. 돈 버는 컨텐츠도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초 40개. 그렇지. 좋아요. 다음 퀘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수실 25개. 자수실 25개. 오, 싸다, 여기. 좋아요. 7억 실한가요? 아닙니다. <laughs> 실 45개. 실. 그냥 실 45개. 야, 실 싸다. 실 45개. 그렇지. 나이스. 다음 퀘스트. 아, 네. 송진이 30개가 있었네요. 5개 사고. 그렇지. 자, all clear. 5분 컷 가나요? 점토 70개. 야, 뭔 점토가 이렇게 비싸. 애들 뭐 배우라고 지금. 야, 애들 뭐 배우라고 지금. 학교 준비물 아니에요, 학교. 아, 미술시간 준비물인데. 무 80개.
그렇지. 자, 스피드하게 클리어하겠습니다. 가래떡 30개. 가래떡이 뭐 20만원이나 해. 야. 자, 제가 7억이 있었거든요? 7억이 있었는데 1억 4천 됐습니다. 철가면 현재 15개가 필요하다고요? 알겠습니다, 고객님. 자, 지금 5억 정도 나가나요? 아, 5억 이상 나갔네요, 그러면은. 예. 마도귀의 눈. 15개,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음, 50억으로 100억까지 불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laughs> 여긴 주식 같은 게, 이긴 하지? 금강석 몇 개? 30개. 예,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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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뭐야? 4개 더. 그렇죠. 다음 퀘스트. 자, 5분각 갑니다. 자, 빨리빨리빨리. 돼지고기. 돼지고기. 와, 돼지고기 5,000원. 아, 행복한 세상이다, 여기. 돼지고기 한 근에 5,000원. 뭔데? 돼지고기 2개라고? 아, 그래요? 자, 그럼 48개. 그렇지. 다음 퀘스트. 좋아요. 석회석. 석회석 60개. 좋아. 뭐야? 석회석이 이렇게 부족해? 잠시만요. 네. 그렇지. 자, 55개니까 5개만 여기다 사주고. 자, 제가 7억이 있었는데 어느덧 지금 다 돈 다 털리고. <laughs> 강철. 강철 30개? 이거 되나 이게? 야, 씨. <laughs> 아, 나 진짜 7억이 다 날라갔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전장 있을 거예요. 예, 전장. 돈 갖고 와. 3억만 빌립시다. 3억만. 네. 3억만 빼고. 자, 퀘스트에서 봅시다. 자, 강철 30개죠? 자, 10개 구입했고 20개. 자, 총해서 한 10억 정도 들 것 같아요. 예, 독가스통. 독가스통 몇 개? 15개. 그렇지. 소나무 50개. 50. 아, 자, 50개. 자, 구입해. 다음, 사치. 나무 못이 5개 필요하다고. 5개 여기 있네요. 그렇지. 다음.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모시가 60개 필요하다. 그렇죠. 네. 아, 물품창이 다 찼다고? 닭고기 하나 버려주자.
닭고기를 버리자고. 오케이. 버리다. 오케이. 됐어. 자, 다음 퀘스트는요. 아, 다 깬, 아, 아니네요. 황옥이 45개. 5분 컷 가나요? 41개. 잠깐만요. 3개. 야, 돈 오지게 많이 나가네. 지금 현재까지 지금 7억 나갔고, 3억에 2억이 나갔으니까 9억이 나갔네. 미쳤다. <laughs> 자수정. 자수정 65개인데, 잠시만요. 40, 아, 잠시만요. 53개. 50개. 뭐야, 이거. 와, 돈 개 많이 들어. <laughs> 야, 미쳤다, 이거. 야. 와, 나 이거 군주가 아니라 돈주네, 돈주. 어? 3억만 더 빼자. 아, 나 이거 이 게임 너무 이게 돈 많이 드네. 자, 다시 봅시다. 자수정. <laughs> 돈이 모자라네요. 예. 그렇지, 3개만 더. 여기 3개. 자, 5분 컷 갑니다. 무조건 갑니다. 5분 컷. 잠시만요.
시루떡 셀프 님이 10개를 예능신 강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역참에 붉은 전냥 5,000개 사용하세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10도 셀프님 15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향라 20개. 향라. 뭐야, 향라 안 파. 향라를 55필 구해다 주라고? 향라는 뭐야? 향라 뭐야? 여기서 막히나요? 잠깐만. 아, 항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눈이 안 좋아가지고. 예. 와, 개비싸. 55개. 그렇죠. 다음 퀘스트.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나요? 양단이 잠깐만요. 역관 퀘스트. 양단 퀘스트면은 마지막, 아, 2개 남았네요. 드디어 이 할아버지 얼굴 안 볼 때가 됐습니다. 양단. <laughs> 항문할 때. 네. 85개. 뭐야, 돈, 아, 돈 또 필요해. 아, 나 미친. 잠깐만. 자, 지금 3억 뺐, 3, 6억 뺐죠? 7억에 6억. 13억이 들었고, 현재. <laughs> 3억만 더 뺍시다. 예, 3억만 더 뺄게요. 3억만 더. 아, 총 16억으로 퀘스트 깨기. 네. 자, 봅시다. 자, 뭐였죠? 양단. 양단이 몇 개 필요하다고? 85개. 예, 85개. 뭐야? 아, 다 찼어? 어디 보자. 보증 이기탕 버려. 버려주고. 이렇게 물품 구입. 그렇지. 자, 아, 네, 또 찼어? 뭐 이렇게 차 자꾸. 어?
바나 이거 비싼 건데. 점토, 좀 비싼 건데.
시루떡셀프 님이 10개를 명장님 아이 좋아요 후원하였습니다.
아, 네.
본인 마을에서 돈 빼면 전장 수수료 안 들어요.
알겠습니다. 네, 전장 수수료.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빼. 가방도 찾구나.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역관 퀘스트 마지막 퀘스트죠. 뭐야? 유황을 구하여라고 하나요? 네, 유황. 마지막 퀘스트 유황까지 해서 몇 개야 이거? 50개, 44개 사면 돼. 와, 유황 개 비싸네. 야, 46개. 이렇게 해서 역관 퀘스트 클리어했습니다. 우! 자, 총 비용이 얼마 들었냐면요. 2억 플러스 6억, 8억에다가 7억 더하면 15, <laughs> 15. 15억만 있으면 여러분들, 예, 이렇게 역관 퀘스트 5분 만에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네, 15억만 있으면, 네, 여러분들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